纱窗，日落，见黄昏。
해 지면서 비단창에 황혼빛 더해가고
金屋无人，见泪痕。
궁실에는 사람 없고 눈물 흔적뿐이네. 쓸쓸하다.
寂寞。
텅 빈 뜰.
空庭。
봄.
春。
바야흐로 하려하다.
玉。
저물다.
晚。
배꽃.
梨花。
땅바닥 여기저기.
满地。
부정을 표시함.
不。
문을 열다.
开门。
寂寞空庭，春欲晚。
적막하고 빈 뜰에 봄은 저물려고 하고
梨花满地，不开门。
배꽃 땅에 가득하고 문은 닫혀 있네.
寂寞空庭，春欲晚。梨花满地，不开门。
적막하고 빈 뜰에 봄은 저물려고 하고 배꽃 땅에 가득하고 문은 닫혀 있네.
纱窗，日落，见黄昏。
해 지면서 비단창에 황혼빛 더해가고
金屋无人，见泪痕。
궁실에는 사람 없고 눈물 흔적뿐이네.
寂寞空庭，春欲晚。
적막하고 빈 뜰에 봄은 저물려고 하고
梨花满地，不开门。
배꽃 땅에 가득하고 문은 닫혀 있네.
纱窗，日落，见黄昏。金屋无人，见泪痕。寂寞空庭，春欲晚。梨花满地，不开门。
해 지면서 비단창에 황혼빛 더해가고 궁실에는 사람 없고 눈물 흔적뿐이네. 적막하고 빈 뜰에 봄은 저물려고 하고 배꽃 땅에 가득하고 문은 닫혀 있네.